자, 이 문제는 선생님이 이제 찍을까 말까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는데, 음, 그래도 한 번쯤은 너네가 자, 한 번쯤은 내가 설명을 해줄 필요가 있을 것 같아서, 자, not P, 그러니까 P의 여집합 또는 합집합 Q, 지금 그거의 부정이니까 또다시 한번 여집합. 많이 보던 거지 우리 이거. 내가 제일 싫어하던 건데 다행히 여집합을 시켜줬어. 그러니까 P 그리고 Q의 여집합이 되겠네. 자, 그럼 얘는 뭐냐면 결국에 P 빼기 Q잖아. 너네 이거 지금 일, 이, 삼, 사, 오, 육이고 얘는 이, 사 아닙니까? 그럼 이, 사 빼버리고 일, 삼, 오, 육 총 네 개. 이렇게 순식간 사, 오 초 만에 끝났네. 근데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 자, 저렇게도 풀 수가 있지만 우리 쌤 그냥 또는으로 풀면 안 돼요. 왜냐면 not P를 구해서요. not P가 일보다 작고, 자, 이거야, 그지? not P가. 그리고 저기는 지금 우리가 연결, 연결되어 있는 건 그리고지, 요 사이는 사실 뭐가 들어가 있는 거야? 또는이 들어가 있는 거야. 안 그러면 이게 말이 안 되잖아. 일보다 작고 육보다 큰 게 어딨어. 당연히 그 사이가 또는이지. 보통 우리가 생략을 할 뿐이야. 알겠지? 자, Q는 X가 이하고 사야. 그러니까 지금 너네 봐봐. 이거를 모두 만족시키는 거를 너네가 지금 구한 거야, 지금 우리가. 그래, 이거의 여집합을 구할 거야. 이거에 다시 여집합. 그러니까 여기 또는이고. 그럼 뭐 결국 이거랑 이거랑 똑같은 얘기 아닙니까? 똑같은 얘기잖아. 근데 이렇게 뭐 바로 한 방에 보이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뭐 이렇게 했다가 다시 뒤집는 사람도 있을 것인데, 그러니까 지금은 얘랑 얘랑 됐다가 어 요거에 반대니까 뭐야? 다시 이, 삼, 사, 오, 육인데 얘는 반, 얘 부정이면 어떻게 돼? 이렇게 되잖아. 이렇게 부정시키면 이렇게 되는 거잖아. 맞지? 그러니까 이렇게 너네가 오리지널로 구할 수도 있고요. 일, 삼, 사, 오, 육이지? 이렇게 오리지널로 구할 수도 있고요. 이렇게 쉽게 구할 수도 있고요. 그거는 너네가 그때그때 생각나는 대로 해야 되는데, 당연히 이런 훈련을 우리가 많이 하는 게 좋겠지. 최대한 쉽게 구하는 거. 이거는 좀 헷갈릴 수 있어. 또는은 항상 나는 명제에서 난 또는이 제일 어려운 것 같아. 그리고는 겹치는 부분이니까 너무 쉬운데, 이 또는이란 말, 이 또는이란 말이 참 나는 어려워. 그러니까 너네도 항상 어 뭐 내가 어렵다고 너네가 어렵다는 건 아니지만 나도 헷갈리니까 너네도 헷갈릴 거라고 난 충분히 생각을 해. 알겠지? 그러니까 한 번쯤 너네가 이 영상도 뭐 봤으면 좋겠지만은 뭐 안 볼, 안 볼 확률이 높을 것 같네. 이거 너네가 다 이걸 이, 이 상태로 구하겠지 뭐. 알겠죠?